안녕하세요. 풍수 스튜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행운의 하루 되세요. 집안에 두기만 해도 운이 좋아진다는 물건이 있다. 산세베리아. 일. 산세베리아 식물의 기원과 특성. 나무는 나이지리아 원산이며 뿌리 줄기와 함께 육십 센티미터까지 똑바로 자라는 육상식물입니다. 뿌리 줄기에서 자라는 상록잎을 가진 다년생 다년생 식물로 길이 영 점 삼에서 일 점 칠오 미터, 폭 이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로 상당히 두껍고 두껍습니다. 잎 표면은 부드러운 짙은 녹색이며 회색 녹색 얼룩이 있으며 잎 가장자리에는 노란색 테두리가 있습니다. 이. 건강을 위한 식물의 이점 산세베리아. 식물은 인간의 건강에 많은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많은 국가에서 많은 나무를 그렇게 인기 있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는 공기정화 기능입니다. 식물은 공기정화 효과가 매우 좋으며 질소 산화물과 포름알데히드와 같은 암 유발 독소를 포함하여 환경오염 물질과 백칠 개의 독소를 흡수합니다. 이 정화 능력 덕분에 나무는 온실 증후군이라고도 알려진 고층 건물 증후군을 제한합니다. 환기가 잘 되지 않은 고층 아파트, 나 사무실에서 신체가 생활하고 일해야 할 때 피로 상태입니다. 따라서 건물에 있는 회사 사무실의 대부분은 모두의 건강을 보장하기 위해 호랑이 칼날나무를 심는 것을 선호합니다. 특히 침실에 식물을 두면 밤에 산소를 방출하여 사람의 호흡에 좋습니다. 또한 사무실에 배치하면 밝은 색상으로 스트레스를 줄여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나무는 불을 데운 다음 물로 두드려 사용하여 기침, 인후통, 쉰 목소리 또는 귀 감염을 치료합니다. 삼. 나무에는 좋은 풍수 의미가 많이 있습니다. 나무는 악을 쫓아내고 악을 격퇴하고 불운한 것, 주문에 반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종종 직립 잎은 적극적이고 앞으로 나아갈 의지를 보여줍니다. 중국, 일본과 같은 일부 동부 국가에서는 나무가 힘을 상징합니다. 터키에서도 호랑이의 칼날은 가족을 악으로부터 보호하는 날카로운 칼과 같습니다. 또한 호랑이의 혀에는 행운의 의미가 있어 집주인이 번영하고 돈을 벌고 많은 돈을 벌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따라서 집들이나 새해 축하와 같은 특별한 날에 파트너, 친구 및 친척에게 주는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사. 식물을 심고 돌보는 방법. 나무는 가장 건강하고 오래가는 나무 중 하나입니다. 열과 가뭄에 잘 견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저조도 조건에서도 오래 살 수 있는 관상용 식물입니다. 식물은 빠르고 쉽게 심고 돌볼 수 있습니다. 나무를 심을 때 염두에 두어야 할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빛, 식물은 덥고 건조한 기후를 좋아하며 내한성이 매우 낮습니다. 나무는 직사광선에 저항력이 있지만 실내에서 완전하거나 그늘진 상태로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토지, 식물은 좋은 토양에서 모래와 자갈 토양을 포함한 건조한 토양에 이르기까지 모든 종류의 토양으로 심을 수 있습니다. 토양은 알칼리성이 높아야 합니다. 물주기, 식물은 극도로 가뭄에 잘 견디며 식물은 침수에 매우 가난하기 때문에 물을 많이 주지 않아야 합니다. 겨울 날씨는 한 달에 한 번 물을 줄 수 있습니다. 건조한 여름은 더 심해졌지만 일주일에 다른 작물보다 훨씬 적습니다. 비료, 나무는 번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평균적인 영양 요구량을 가지고 있으며 약 몇 달 동안 비료를 주는 것도 괜찮지만 추운 계절에 비료를 피하면 식물이 잘 흡수되지 않습니다. 나무는 자라기 쉽고 키우며 너무 높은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실내에서 재배할 때 이러한 식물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나무를 놓기에 가장 좋은 장소는 동쪽 또는 남동쪽 방향의 거실, 침실 및 주방입니다. 위의 장점으로 나무를 심는 것은 아주 쉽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풍수정보 빠르게 전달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댓글이나 메일로 궁금하신 풍수정보 말씀해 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